안녕하세요. 인생스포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시즌 에프에이 김재환 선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김재환 선수를 영입할 팀이 있을까요? 김재환 선수는 이천팔 시즌에 두산베어스에 입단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두산에서 약 열한 시즌을 뛰고 이번에 에프에이 자격을 획득하였습니다. 하지만 김재환은 이천십일 시즌 금지 약물을 먹었습니다. 그 이유 때문인지라 음, 김재환 선수의 이미지는 많이 안 좋아졌죠. 김재환 선수는 이천십팔 년 금지 약물을 먹은 선수 중 한미일 최초로 엠브이피를 받았습니다. 김재환 선수에겐 치명적인 단점과 실력으로 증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장점과 단점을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점입니다. 김재환 선수는 이천십육 년부터 올해까지 매년 십오 홈런 이상을 쳐왔습니다. 이천십구 년만 제외한다면 매년 이십오 홈런 이상을 쳤다고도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약 여섯 시즌 동안 백팔십팔 홈런을 쳤고 약 한 시즌 삼십일 홈런이 나옵니다. 다섯 시즌 이상 꾸준히 잠실구장을 주로 써왔으니 다른 구장에 가면 연평균 삼십오 홈런 이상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여섯 시즌 동안 꾸준히 백삼십 안타 이상을 기록하며 타자로는 정말로 꾸준하다는 것을 증명하였습니다. 이젠 단점입니다. 김재환은 홈런 안타가 많은 만큼 삼진이 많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통산 삼진은 팔백사십 개 주전으로 뛰기 시작한 이천십육 년부터 본다면 여섯 시간 동안 칠백육십 삼진을 기록했습니다. 연평균 백이십칠 삼진이 나옵니다. 볼넷도 여섯 시즌 동안 사백사십육 개를 얻어냈습니다. 연평균 칠십사 개가 나오니 볼넷은 칠십사 개, 삼진은 백이십칠 개, 볼삼비 능력이 안 좋습니다. 김재환 선수는 연평균 더블유에이알이 삼 정도가 나옵니다. 더블유에이알 일당 오억으로 계산해보면 약 사 년 육십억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금지약물 사건 때문에 그만큼의 금액은 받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사 년에 사십억, 오십억까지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재환 선수를 원하는 팀은 한화와 기아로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